전체적으로 검정색 바탕에 푸른색 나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팔 부분에 쫀쫀하게 여기 좀 느슨하게 플리츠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소매 끝에 한 번 더 잡아주고 있습니다. 하늘하늘한 블라우스 티를 입은 듯하게 연출을 해낸 플리츠 원피스입니다. 팔은 7부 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이 부분에 살짝 또 레이스 처리되어 있으면서 금단추로 포인트 주고 있습니다. 넥선 부분에 V넥으로 파인 부분은 목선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전체적으로 밑단 부분에 살짝 캉캉치마처럼 한 단 정도 이렇게 덧대어 있습니다. 이건 맨 밑에 부분 한 단 정도만 돼 있어서 살짝 움직일 때 살짝만 흔들리는 정도. 그래서 예쁘게 지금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기장감 지금 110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움직일 때 찰랑찰랑 움직이는 정도가 너무나 예쁘고 전체적으로 지금 7부 소매이기 때문에 한여름 빼고는 사계절 원단으로 되어 있는 플리츠 원피스이기 때문에 거의 사계절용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색상은 한 가지입니다. 상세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나비 패턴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110 정도 나오고요. 암홀 부분이라든지 가슴 단면은 넉넉하게 나왔습니다. 77이나 77 반까지 가능한 사이즈. 플리츠 원피스입니다. 기본 카라로 되어 있으면서 이 부분에 살짝 V넥처럼 파여 있는데 이 부분이 많이 파이지 않고 살짝 목선이 길어 보이는 정도로 파여 있어서 정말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. 하나의 원피스 위에다가는 쫀쫀한 저희 플리츠 티, 그리고 밑에다가는 또 예쁜 자잔하게 들어가 있는 플리츠 스커트를 입고 위에다가 베스트 하나를 딱 걸친 듯하게 연출을 해낸 하나로 된 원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카라 있는 기본 티에다가 조끼 또 치마까지 입은 듯하게 충분히 연출을 해낸 옷이고요. 예, 베이지 색상입니다. 검정 색상입니다. 이렇게 색상은 지금 검정색 그리고 베이지 색상 두 가지 보여드렸고요. 전체적인 지금 기장감이 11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암홀 부분 넉넉하게 나와 있고 가슴 단면 답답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, 또 하나 또 베스트가 같이 걸쳐져 있어서 체형 커버까지 좀 충분히 되면서 멋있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원피스입니다. 저는 지금 5부터 77 반까지 추천드리고요. 전체적인 기장감 112인 거 체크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